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네. 네, 오늘 본문은 이제 출애굽기의 마지막 결론 부분으로서 성막이 완성된 후 그 위에 구름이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히 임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막과 구름 기둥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의 광야 여행을 개괄적으로 기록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영광은 하나님 자신 또는 하나님의 속성의 그런 외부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 위에 머문 것은 다음과 같은 여러 가지 의미를 지닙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성막을 기쁘게 받으셨으며 또 하나님의 또 성막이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성막을 거룩하게 하셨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동행하시고 함께 일하심을 나타냅니다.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계속적인 인도와 보호하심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승리케 하심을 의미합니다. 한편 이 사건 후부터 하나님께서는 성막 위에 항상 구름을 구름으로 함께 하셨고 당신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나타내셨을 뿐만 아니라 또 고통스러운 광야 여정에서 안내자 역할을 해주십니다. 즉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을 좇아 살아가는 그런 명실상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성막 중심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 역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 성령님께서 임재하시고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따라 우리의 삶이 조금씩 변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때론 우리는 우리의 정욕과 우리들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 성령님을 의지하고 또 성령님의 음성에 반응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의 중심에는 내가 아닌 오직 예수님께서 자리 잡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들 중심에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변화된 삶을, 예수님 중심의 삶을 고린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날마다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거하시는 성전 삼아 주신 놀라운 은혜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시고 언약 공동체 안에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각자가 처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임마누엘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